어우. 오늘은 좀 소녀소녀하게 달달한 사과 와인을 마셔보려고 합니다. 오늘도 음주를 하기 전에 제가 개발한 숙취해소제를 한 포 먹어야 되는데 제가 어제까지 과음하고 집에 있는 숙취해소제를 다 먹어가지고 집에 숙취해소제가 없어요. 제가 오늘 마셔볼 와인은 바로 애플 블랑이라는 사과 와인인데 지금 며칠 전부터 미리 까놓은 걸로 홀짝홀짝 한, 한 잔씩 먹어봤어요. 엄청 예쁘죠? 패키지가 너무 예뻐가지고 선물로 하기 되게 좋은 와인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와인이 들어있고 딱 봐도 사과 사과 하죠? 새 걸 개봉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또 나, 나, 옛날에 또 나름 와인 동호회 장이었거든요.
이 영롱한 소리. 남은 와인을 호로록 먹고, 되게 달달한 와인이어가지고 그 좀 아이스 와인, 디저트 와인이랑 느낌이 좀 비슷해요. 그래서 아, 사실 아무 음식 없이 그냥 홀짝홀짝 마시기도 좋고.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그럼 정식으로 다시 한번 짠! 아, 이거 방금 냉장고에서 꺼내가지고 시원하니까 훨씬 맛있어요. 음, 음, 상큼해. 음, 생각보다 안 불었네. 에잉. 음, 맛있어. 음, 음. 계란을 먹어서 살짝 목이 메니까 짠! 음. 이 뭐 비비고 왕비전에서 굳이 설명을 하지 않아도 <laughs> 모두 아는 맛이기 때문에. 근데 이 만두랑 쫄면 조합 되게 좋은 거 아시죠? 음. 오늘 좀 뭔가 와인잔을 들고 있으니까 좀 사람이 달라 보이지 않나요? <laughs> 짠! 음. 아, 만두랑 쫄면 조합이 좋아. 음. Cheers! 음.
우리같이 이렇게 독한 술을 또 좋아하는 사람들은 달달하고 또 음료수처럼 맛있는 또 느낌이 있어서 벌컥벌컥 마시게 돼요. 원래 와인은 좀 이렇게 한 모금 한 모금 좀 이렇게 음미하면서 향도 맡고, 원래 코로 맛보고 눈으로 또 이렇게 색깔도 맛보고 혀로 이렇게 음미하면서 천천히 먹어야 되는데, 이게 달달하고 맛있으니까 막 이렇게 벌컥벌컥 마시게 되는 좀 그런 게 좀 있어요. 짠! 말씀드렸지만 제가 왕년 와인 동호회 장이었기 때문에 와인도 굉장히 좋아합니다. 음. 음. 아, 조합 좋아. 아, 난 진짜 대단한 것 같아. 어떤 술을 먹든 안주를, 음식을 허투루 먹지 않아요. 음. 음. 그 마리아주에 저, 크게 정답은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, 짠! 딱 그냥 그거지. 내가 이 음식을 먹었는데 아, 이 술이 막 땡겨. 먹을, 먹으면서 뭐 곱창 먹는데 막 소주 땡기듯이 내가 막 지금 이걸 먹는데 이걸 쫄면 먹다 보니까 이거 와, 또 애플블랑 와인이 또 땡겨. 이러면은 되게 궁합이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냥 둘 다 맛있으면 장땡인 것 같아요. 음.
아마 정개굴한테 애플블랑 광고를 맡긴 사장님은 이렇게 쫄면과 군만두에 먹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하셨을 것 같아요. 맞죠? 음. 짠! 음. 음. 짠! 이제 면은 거의 다 먹고 야채밖에 안 남았네. 음. 음. 짠! 맨날 소주만 먹다가 간만에 이렇게 와인 먹는 영상 찍으니까 또 새롭고 좋네요. 술을 좀 다양하게 먹어보면서 영상을 좀 찍어봐야겠어요. 제가 뭐 웬만한 술 다 좋아하는데 막걸리도 좋아하고 위스키도 좋아하고 꼬냑도 좋아하고 전통주도 좋아하고. 음. 음.
아, 쫄면 내가 만들었지만 진짜 너무 맛있어. 그리고 양념장의 비법을 가르쳐주신 네이버 인플루언서님께 감사의 말씀을 <laughs> 전합니다. 그대로 만들었더니 진짜 너무 맛있네요. 음. 와인을 지금 한 반병 좀 넘게 먹었는데 살짝 알딸딸한 게 기분이 좋아요. 마지막 잔 하고 오늘 이제 설거지하고 나머지 정리하면서 남은 와인을 홀짝홀짝거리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해야겠어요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마지막 짠!